김포 한강선 발표가 늦어지고 있네요. 빙 돌아서 가려고 하는데 눈치가 보이나 봅니다. 김포는 일직선으로 가던 길 가고 검단은 지선 놔주면 됩니다. 검단 지선이 백일로 가도 되고 더 연장해서 길게 하는 것은 검단 마음이겠죠? 지금까지 김포시민들 애간장 태우는데 김포만 유독 늦어지는 이유를 알 수가 없네요. 인근 일산은 지하철 일곱 개, 인천 지하철 여섯 개가 깔립니다. 김포 한강신도시 상가가 전부 공실입니다. 양보할 수 없는 노선이죠.
김포 정치력이 약해 부동산 땅군, 건물주들이 활개입니다. 반드시 김포의 오 호선을 유치해야겠습니다. 지티엑스 함께 했더니 일반 노선인 오 호선까지 달라고 하네요. 행사에 음식을 나눠 먹었더니 그 맛을 못 잊어 다시 찾아와 달라는 것 일맥상통이죠. 김포가 아무리 정치력 약해도 지킬 건 지켜야겠어요. 북한과 근접한 도시로 지금까지 김포는 불이익을 당했어요. 이 와중에 정치인들의 농간도 있었죠. 신도시가 축소 확대 반복했습니다. 다만 교통 문제가 해결이 안 되었는데 이번엔 꼭 김포 시민들이 성취하길 바래요. 콤팩트 시티 분담금으로 콤팩트 시티 성공을 위해 써야겠죠.